광역매일 백초 뉴스입니다. 제구 호 태풍 마이삭으로 울산 지역 곳곳에서 피해가 속출했습니다. 이번 태풍으로 삼 일 울산시에 접수된 시설 피해는 총 이백칠 건입니다. 신호기 정전이 쉰다섯 건으로 가장 많고 이 때문에 삼 일 아침 공업탑 로터리와 태화 로터리 일대 교통이 일시 마비됐습니다. 울산과학기술원이 세계대학평가에서 백칠십육 위를 기록하며 이백 위의 벽을 가뿐히 넘어 일취월장하고 있습니다. 울산 중구가 제십이 회 자원순환의 날을 맞아 음식 폐기물 감량 우수기관으로 선정됐습니다. 환경부는 구월 육일 자원순환의 날을 맞이해 그간 자원순환 활동에 공로가 큰 기업 및 지자체를 선정했다고 밝혔습니다. 울산시 교육청이 초등학교 원격 수업 지원을 위한 표준 강좌인 초등 입맛대로 레시피 시즌투를 개발해 학교에 보급했습니다. 광역매일 백초 뉴스는 지면과 홈페이지에서 자세히 보실 수 있습니다. 김지은입니다.